안녕하세요. 주린이 본격 감정 기복 방송 티끌 주식하다의 티끌입니다. 어느덧 이천이십일 년 사월이 시작됐어요. 일 분기가 끝났습니다. 지난 일월 십일일부터 본격적으로 주식을 시작한 저, 과연 저의 일 분기 계좌 상태는 어떨까요? 떡상했을까요? 아니면 똥망했을까요? 지금부터 한번 공개해 보겠습니다. 사실 제가 지난 이 주 정도, 음, 주식에 일부러 관심을 좀 끊고 살았어요. 어, 가지고 있는 돈이 떨어졌다라는 거, <laughs> 더 이상 주식을 살 수 없다라는 게 첫 번째 이유였고, 두 번째는, 어, 정말 멀미나는 유동성. 매일매일이 올랐다 내렸다 난리도 아니었어요. 미국이 내리면 다음날 아침에 한국 시장도 덩달아 내리고, 미국이 오르면 한국 시장도 덩달아 오르고, 출렁출렁 정말 멀미 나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런 널뛰기 장을 지켜보면서 저는 좀 실망했어요. 어, 미국 시장이 뭐 좋았다가 나빠졌다 이렇게 유동성이 강할 때 우리는 좀 지켜보면서 음, 어떻게 될래나 하고 좀 여유를 가지고 있을 줄 알았거든요. 왜냐하면 다들 저보다 고수들이시잖아요. <laughs> 저보다 더 오래 주식을 하셨을 거고 그런 분들이 정말 많을 텐데 미국 시장 상황에 따라서 이렇게까지 팔았다 샀다 그래서 가격이 출렁출렁 할 수 있을까? 어, 전 좀 놀랐어요. 어, 사람들이 굉장히 단타를 많이 하는구나. 어, 그런 생각도 했고, 어, 외국인과 기관들도 그러나? 어, 좀 상황이 조금 이해가 안 갔어요. 제 상식적으로는. 어쨌든 그래서 일부러 주식을 그 상황을 너무 열심히 들여다보지 않으려고 의도적으로 조금 멀리 했던 경향도 있었습니다. 그러다 보니 어느새 사월이 시작됐어요. 이천이십일 년 일 분기가 끝난 거죠. 그래서 갑자기 문득 제 계좌 상태가 궁금해졌어요. 제 계좌가 하나에 다 이렇게 하나의 계좌에서 운용을 하면 금방 이렇게 눈에 들어올 텐데 그게 아니라 저는 이렇게 쪼개서 운용을 하다 보니까 어, 대충은 짐작은 뭐 하고 있지만 종합해서 살펴본 건 한 번도 없었거든요. 그래서 이번 기회에 제가 가지고 있는 계좌들을 한번 종합적으로 살펴보기로 했어요.
자, 저의 보유 계좌는 세 개 있어요. 하나는 연금저축 계좌입니다. 이 계좌에서는 일반 종목은 매매를 못해요. 그래서 주로 이티에프 위주로 어, 주식을 모으고 있는 계좌고요. 어, 말씀드렸다시피, 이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어, 육십오 세가 될 때까지는 <laughs> 절대 건드리지 않을, 어, 모으기만 한, 할 그런 계좌예요. 두 번째는 일반 계좌인데 이 계좌에는 이제 제가 그토록 담고 싶어 하는 삼성전자, 주로 삼성전자 우선주 위주로 담고 있어요. 어떻게 보면 가장 먼저 개설한 계좌라고 할 수 있는데, 어, 좀 서툴러서 삼성전자 우선주를 좀 집중 매수하면서 이것 찔끔 저것 찔끔 <laughs> 이렇게 좀 중구난방으로 모은 계좌이기도 합니다. 세 번째, 가장 최근에 개설한 계좌예요. 일반 계좌 두 번째. 이 계좌는 삼성전자를 제외하고 개별 종목 중에, 어, 관심 종목, 그때그때, 어, 최소 삼 년에서 오 년 정도는 지켜보아도 괜찮겠는데 하는 그런 생각이 드는 관심 종목들을 모으는 계좌입니다. 그러면 계좌별로 구체적으로 뭘 담고 있는지 보여드릴게요. 우선 연금저축 계좌에는, 어, 타이거 미국 나스닥 백을 가장 먼저 샀어요. 제가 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일반 그 보험사에서 운영하는 연금저축을 했다가 그걸 전부 그 증권사로 계좌로 옮겼거든요. 그래서 제가 가지고 있는 계좌 중에 가장 현금이 많은 계좌이기도 해요. 그 중에 삼분의 일을 제가 작년 십이월에 미국 나스닥 백을 샀어요. 그리고 나름 분할 매수하려고 기다렸는데 갑자기 막 <laughs> 너무 많이 올라가지고 겁나서, 어, 사지도 못하고 현금을 계속 쥐고 있는 그런 상황이었죠. 그리고 나서 일반 계좌에 삼성전자와 삼성전자 우선주, 그리고 타이거 탑텐 이티에프, 그리고 타이거 이차전지 이티에프 이 계좌에는 이렇게 담았는데, 음, 이때가 이제 일월 십일일 날 코스피 삼천이백 찍고 가장 이제 고점이 물렸을 때 마침 저의 정기 예금 하나가 만기가 <laughs> 돼요. 제가 그거를 만기된 그 목돈을 들고 몰빵했던 계좌가 바로 이 계좌입니다. 음, 이때 이제 삼성전자 우선주 오십 퍼센트 샀고, 이 타이거 탑텐과 이차전지를 이십오 퍼센트, 이십오 퍼센트 사서 <laughs> 목돈을 그냥 몰빵했던 이 문제적 계좌가 바로 이 계좌예요.
그리고 일반 계좌 두 번째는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가장 최근에 개설한 건데, 어, 대한항공을, 어, 사야 되겠다 해서 샀다가 그 다음에 어, 기아차도 눈에 들어오네? 그래서 기아차도 샀다가 또 파이브지가 앞으로, 어, 이차 전지만큼이나, 어, 유망하다라는 얘기 듣고 어, 그런가? 근데 사실 이게 파이브지는 많이 공부는 안 했었어요. 그래서 그냥 그런가 보다 하고 그냥 샀고, 스튜디오드레곤 같은 경우는 간을 보다가 보다가 아무리 생각해도 어, 좋은 것 같아 해가지고 음, 막판에 가장 최근에 샀던 그런 종목이에요. 어, 그러다가 이차 전지가 갑자기 최근 지난달 말 돼서 막 빠지는 거예요. 아, 이렇게 빠지면 어, 지금이 매수 타이밍인데 돈은 없고 어떡하지? 고민을 하다가 연금 개축 저축 계좌에서 다 미국 나스닥 백을 살려고 <laughs> 그 묵히고 있던 돈 중에, 어, 나머지 삼분의 일을 이차 전지 뉴딜로 과감하게 샀습니다. 예, 그래서 원래는 나스닥 백만 모으려고 했던 저 연금저축 계좌에 그 이차 전지 이티에프도 들어가게 됐어요. 어, 이게 너무 막 내리는데 도저히 그냥 볼 수가 없더라고요. <laughs> 지금 잡아야 될 것 같아가지고, 어, 고민하다가, 음, 사서 담았습니다. 자, 지금쯤 저의 이 세 개 계좌에는 상태가 어떨까요? 예, 수익률을 공개를 해볼게요. 자, 우선 연금저축 계좌에 타이거 미국 나스닥 백 훌륭하죠. 십 점 이일 퍼센트. 이거는 정말 일찍 들어갔기, 작년 십이월에 들어갔기 때문에 이 수익률이 난 것 같아요. 그 일월 달에 그 막 다 고점에 <laughs> 물릴 때가 아니고, 어, 십이월에 들어갔기 때문에 이렇게 좋은 수익률을 낼 수 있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일반 계좌 일 번에 삼성전자 십오 점 칠사 퍼센트. 훌륭하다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 어, 몇 개 안 돼요. <laughs> 왜냐하면 이때가 그 십이월에 나스닥 백 살 때 제가 가지고 있는 돈들 중에서, 어, 삼성전자가 좋다니까, 이때는 삼성전자 우선주가 있는지도 몰랐어요. 그냥 삼성전자가 좋다니까 그냥 한 주도 샀다가 세 주도 샀다가 뭐 다섯 주도 샀다가 뭐 이렇게 해서 한 이십 주? <laughs> 한 열여덟 주인가 뭐 이렇게 샀어요. 그때 돈이 제가 더 있었으면 더 샀을 텐데, 음, 돈이 없었던 관계로 아주 조금밖에 못 샀는데 얘가 아주 그냥, 어, 지금 <laughs> 지금은, 어, 수익률이 십오 점 칠사 퍼센트로 아주 훌륭합니다. 그러나 나머지는 아, 아주 처참하죠. 우선 일반 계좌에서 그 전체 비중이 한 칠십 퍼센트 가까이 차지하고 있는 삼성전자 우선주 마이너스 삼 점 사구 퍼센트. 그렇습니다. 그 일월 십일일 날 제일 고점에서 상투 잡은 게 아주 컸어요. 그 이후에 열심히 물타기를 <laughs> 했지만 역부족이었고, 음, 현재 마이너스 삼 점 사구 퍼센트 기록하고 있습니다. 타이거 탑텐도 제가 이때 일월 십일일 날 고점에 상투 잡을 때 목돈을 확 투자하는 바람에 그 이후로 조금씩 조금씩 물타기를 해봤지만, 어, 대부분의 물타기는 <laughs> 삼성전자 우선주에 들어갔기 때문에 물타기를 많이 못했어요. 그런데 그냥 삼천이백에서 삼천 사이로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면서 그 다행히 지금, 음, 주가가 많이 저기 올랐기 때문에 다행히 마이너스 영 점 육구 퍼센트로 나름 선방한, 음, 주식입니다. 그리고 아, 이 애증의 이차전지 케이뉴딜. 아, 일월 말쯤만 해도 오, 가장 수익이 좋았었는데, 어, 삼월 들어가지고 쭉쭉쭉쭉쭉쭉 빠지기 시작했죠. 다행히 일반 계좌에서 비중이, 어, 가장 낮은 편이에요. 어, 삼성전자를 제외하고, 음, 삼성전자를 제외하고 삼성전자 우선주, 타이거 탑텐, 그리고 이차전지 세 개 중에서는 가장 비중이 그나마 적었는데 그래도 수익이 마이너스 팔 점 구칠 퍼센트. 아, 속쓰리죠. 그래서 제가 이걸 보다 못해서 제가 <laughs> 이렇게 내려갔을 때 사야 된다 싶어가지고 연금저축 계좌에서 이 나스닥 백 살려고 쟁여놨던 돈을 일부러 과감하게 이차전지를 사버렸죠. 그랬습니다. 그리고 가장 최근에 개설한 계좌, 두 번째 일반 계좌, 여기에는 기아차와 대한항공과 스튜디오 드래곤과 케이비스타 파이브지 이티에프 이렇게 네 종목이 담겨져 있어요. 이때 가장 많이 제가 가장 먼저 샀던 게 대한항공이었죠. 대한항공 유상증자 하는 줄도 모르고 <laughs> 그냥 앞으로 코로나가 끝나면 대한항공은 날아가겠지? 뭐 이런 막연한 기대로, 어, 사서 모으기 시작했죠. 그리고 이번에 유상증자를 받았고, 그러면서 원래 처음에 샀을 때는 마이너스였는데 유상증자 받고 나서 계좌가, 어, 대한항공이 팔 점 일 퍼센트, 일팔 퍼센트로 음, 상승했습니다. 그리고 일반 계좌 두 번째 이에서 가장 큰 비중을 차지한 건 사실은 기아차예요. 어, 애플 사태 이후로 기아차 주가가 막 내려갔을 때, 아, 기회다 하고 냉큼 잡았었죠. 그래서 돈이 생길 때마다 야금야금 기아차 주식을 사 모았어요. 그랬더니, 어, 이때도 제가 분할 매수를 한다고 했는, 했는데, 음, 다 저점은 못 잡았어요. 그래서 한동안은 제가, 어, 기아차를 사려고 모아놨던 돈을 다 샀는데도 계속 주가가 빠져서 마이너스를 기록해서, 아, 쓰린 속을, 어, 부여잡고 있었지만, 어, 조금 지나니까 기아차가 쭉 가격이 오르면서 지금은 이 점 이육 퍼센트의 수익이 났어요.
앞으로 더 기대가 됩니다. 기아차는. 그래서 비중 확대할 예정이고요. 스튜, 스튜디오드레곤 같은 경우는 아 제가 아, 고민을 되게 되게 많이 했어요. 좀 빨리 들어갈 수도 있었는데 계속 그 재다가, 음, 들여다보고 들여다보다가 마침내 확신이 섰을 때 들어갔어요. 그래서 조금씩 조금씩 차분하게 분할 매수를 하고 있던 차, 차에 아, 갑자기 <laughs> 삼월 말인가요? 사월 일일인가? 갑자기 얘가 확 올라버린 거예요. 그래서 아, 조금 더 사야 되는데, 어, 더 사야 되는데, 근데 그냥 너무 올려버려서 돈을 쥐고 있으면서도 더 못 샀어요. 그래서 아, 주가가 이렇게 많이 올라갔는데도 이렇게 기분이 안 좋은 <laughs> 그런 경험을 했어요. 그래서 아, 이게 저점에서 잡겠다고 욕심 부리는 게 이게 의미가 있나, 이렇게 올라버리면, 음, 그 전에 그냥 샀어야 되나, 이런 후회가 되는, 음, 그런 상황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 이차 전지 못지않게 애증의 이티에프 파이브지 테크. 네, 마이너스 삼, 구 점 삼칠이라는 엄청난 <laughs> 어, 손실이 났지만 다행히 일반 계좌 이에서 가장 비중은 낮아요. 네. 사실은 파이브지 테크 같은 경우는 제가 막 확신이 사서 공부를 막 하다가 산 종목이 아니에요. 그냥 음, 이렇게 저렇게 얘기를 들어보니까 어, 괜찮을 것 같은데 어, 조금 사볼까 해서 이렇게 샀던 건데 어, 그때가 너무 고점이었던 거죠. 제가 들어갔을 때가. 그래서 그 좀 쭉쭉쭉쭉 빠지고 있는 상황인데, 그래서 좀 불안했어요. 쥐고 있을 때. 아, 그럼 얘는 그냥 본전을 치면은 팔아야 되겠다 이런 생각이 드는데, 어, 이 파이브지 테크에서 공부를 하면 할수록, 아, 얘는 앞으로 한 오 년 정도는 더 잡고 있어도 되겠구나라는 확신이 드는 종목이더라고요. 그러니까 오히려 처음에 빠질 때보다 더 많이 빠졌는데도 오, 마음이 좀 안정감을 찾게 되더라고요. 어, 나름 얘도 나쁘지 않다. 그래서 빠져도 이렇게 눈을 세모로 뜨고 보지 않, 않아도 되겠구나. <laughs> 그런 생각을 하는 종목이어서 마음이 좀 편안해졌습니다. 자, 계좌별로 총 수익만 살펴보면 연금저축 계좌는 현재 플러스 칠 점 사이 퍼센트고요. 삼성전자 우선주가 가장 많이 몰려있는 일반 계좌 일은 현재 마이너스 삼 점 영구 퍼센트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 이것저것 <laughs> 관심 종목을 모아놓은 일반 계좌 이 같은 경우는, 어, 플러스 삼 점 일칠 퍼센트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삼 개월 차 주린인 저의 계좌는, 어, 다행히 손실은 나지 않았어요. 지키고 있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기특하다고 칭찬하고 <laughs> 있습니다.
자, 삼 개월 차 주생아가 이렇게 지나보면, 어, 나름 굉장히 파란만장했어요. <laughs> 많은 일이 있었어요. 그래도 이렇게 지나가면 세 가지를 깨달았는데, 어, 내가 앞으로 성장하겠구나라고 생각한 종목, 확신이 있는 종목은 물려도 마음이 그렇게 불안하지 않았어요. 대신, 어, 많이 공부하지 않고, 어, 될 것 같은데? 그럴듯한데? 라고 생각하고 일단 지르기부터 한 주식은 올라도 불안했어요. 음. 그리고 내리니까 더더욱 <laughs> 불안하더라고요. 다행히 더 공부를 해보니까 아, 불안할 이유가 없는 종목이구나 라고 확신이 드니까 그런 불안이 서서히 사라졌지만, 확실히 공부를 덜한 주식이나 확신이 없는데도 그냥 분위기에 약간 휩쓸려서 산 주식은, 음, 그닥 이렇게 올라도 나에게 그 좋은 종목이 아니구나라는 걸 새삼 느꼈어요. 그리고 그동안 지난 삼 개월 동안 제가 저점을 잡아보겠다고, 왜냐하면 상투에서 잡혔기 때문에 <laughs> 어, 그 다음에는 어떻게 해서든지 저점을 잡겠다고 막 집착을 하면서, 어, 막 그래프도 공부하고 막 이러면서 저점을 잡으려고 굉장히 애를 썼는데, 이렇게 지나고 나니까 이게 딱히 의미가 없네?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꼭 저점이 아니어도 어, 이제는 저점을 잡기보다는 고점만 피하자라는 <laughs> 생각이 들더라고요. 고점만 피하면 어느 지점에서 사도, 어, 크게 나쁘지 않겠다. 왜냐하면 나는 장기 투자를 할 거니까. 그런 생각이 요즘 많이 들었습니다. 앞으로 담고 싶은 종목들이 있어요. 음, 앞으로 돈이 생긴다면은 꾸준히 모아가고 싶은 종목, 삼성전기, 네이버, 카카오는 아, 앞으로 꾸준히 꾸준히 사 모아야 되겠다. 그런 생각이 드는 종목이고요. 또 흥미롭게 지켜보고 있는 종목이 있어요. 흥미롭게 지켜본다라는 것은, 어, 제가 아직 공부가 덜 됐기 때문에 <laughs> 조금 더 공부를 해서 확신을 가져야 될 종목이긴 하지만 최근 저의 레이더에 자꾸 들어오는, 음, 종목들이에요. 바로 삼성중공업하고 현대로템인데요. 어, 제가 이렇게 관심 있게 보고 있는 뉴스들에서 계속 이 두 종목들이 언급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음, 그래서 유심히 지켜보고 면서 공부도 해나갈 생각인데요. 어, 오늘 제가 또 살펴봤더니 두 종목이 다 공교롭게도 다 공매도 세력이 뭐 붙어있다, 뭐 이런 또 기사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어? 하면서 무서워가지고 <laughs> 지금 놀란 상황인데, 이 공매도 세력이 붙었다는 게 어떤 의미인 건지, 이게 과연 그렇게 나쁘기만 한 얘기인 건지, 왜 얘네들은 여기 <laughs> 붙어있는지, 이런 것들을 조금 더 공부하면서, 음, 어, 삼성전기나 네이버, 카카오만큼의 확신이 든다면은 그때 한번 들어가 봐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하고 지켜보고 있는 종목들입니다. 네, 삼 개월을 지난 저 주생아, 어, 잘하고 있나요? <laughs> 어떤가요? <laughs> 여러분은 좌충우돌하는 저와 달리 늘 성투하시기 바랍니다.